안녕하세요. 방역전문기업 씨앤티 대표이사 김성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쥐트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는 쥐의 종류, 또 쥐의 특성, 쥐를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는 쥐트랩과 또 쥐약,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이제 쥐트랩은 몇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좀 제작을 했고요. 실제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아주 되게 굉장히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좀 더 쉽고 좀 빠르고 또 쥐가 좀 잘 잡힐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저희들은 쥐 퇴치 작업을 하는데요. 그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제품도 뭐 있지만은 앞으로 여기에다가 더 추가로 IoT 반영해서 더 추가로 개선된 또 제품이 또 개발될 예정입니다. 자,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이지M1, 2, 3, 4 이렇게 네 종류를 가지고 쥐트랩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좀 살펴볼게요. EGM1입니다. EGM1은 이렇게 좀 크죠. 크고 좀 두툼합니다. 무겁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외곽에다 설치를 합니다. EGM1은 바깥에 놓는다 그랬죠. 안에 놔도 돼요. 안에 놔도 되지만은 이렇게 이제 큰 거를 안에 놓는 것보다는 바깥에 놔야 되는 거고, 이거는 나머지는 이제 안에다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실제 구조를 한번 보면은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끼우고 열면은 되는 이런 형태로 다 만들어서 우리 작업자들이 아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도 이지1입니다. 그래서 쉬운 이지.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 먹이통이 있어요. 쥐 먹이통이 있고, 여기다가 이런 그 쥐약 자체를 이렇게 놓고 다시 놓고 빼면 돼요. 요게 이제 쥐약의 기본, 쥐약통의 기본이죠. 여기다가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이 제품을 관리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이게 부서의 어떤 베이트냐 트랩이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매월 언제 점검을 했고 그때 이상이 있었는지 유무를 체크할 수 있게끔 해주고요. 앞에는 주의 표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취급하지 않을 수 있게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좀 표시가 돼 있어요. 위쪽으로. 이 부분이 밑에 부분입니다. 요거는 뒤에 붙이는 점검 현황표입니다. 하나 더 붙여볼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앞뒤, 그래서 한 사람이 체크를 하면서 이상 유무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아, 저기에는 베이트냐 트랩이냐, 이걸 확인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저희들이 이제 이 장비는 실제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는 트랩을 넣을 수가 있고요. 여기는 먹이재를, 베이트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두 가지를 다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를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제품은 이제 쉽게 움직이게 해놨어요. 외부에 놓다 보니까 저희들이 비가 많이 오거나 이랬을 때 빗물이 좀 차요. 그랬을 때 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뜰 수 있도록, 뜰 수 있도록 해서 먹이가 물에 손상이 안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요거를 놓고 이 부분을 표시를 해 놓는다면은 일반 우리 이제 고객이나 거래처, 일반 소비자분들이 저게 뭐지 하고 금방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봤을 때, 아, 저게 쥐약이구나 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요거는 좀 끝에 넣는 거를 좀 빡빡하게 넣었어요. 이거는 뭐냐면 이게 종종 예전에 보니까는 좀 많이 없어지고 또 우리 작업자들이 요거만 빼고 이 안에를 확인도 안 하고 이런 경우도 있어 가지고 저는 반드시 이 부분을 들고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 끼우는 방식은 끝에 모서리에다가 넣고 그대로 밀면서 한번 쳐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안에 쥐약은 보통 이제 그 모든 그 해충 또 쥐도 있지만은 이 저항성이 있어요. 저항성이 또 먹이에 대해서 얘들이 어떤 먹이를 좋아하는지, 또 얘들은 먹이를 물고 그 자기 어떤 은신처나 그런 데로 갑니다. 그러면 나중에 잡아보면은 그쪽에 은신처에 쥐약이 이만큼씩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런 쇠막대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요거는 뭐냐면 쥐가 들어와 가지고 얘를 물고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먹고 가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딱딱 소리가 나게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은 쥐는 그대로 이렇게 요거만 먹고 갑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아, 쥐가 먹었구나 안 먹었구나 흔적을 금방 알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 이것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또 이런 쥐약도 또 사용도 하고 계속 좀 바꿔가면서 유인 효과를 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런 트랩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트랩은 저희들 범용으로 시중에 많이 나오는 트랩이거든요. 트랩 해서 그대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요거에 맞춰서 저희들이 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쥐약, 트랩 같이 놔도 되고요. 근데 이제 보통 외부에는 트랩은 많이 안 놓고요. 쥐약 많이 넣습니다. 근데 쥐를 금방 좀 잡아내야 되겠다 이랬을 경우는 쥐 트랩을 같이 놔주면은 훨씬 더 효과가 있죠. 들어오자마자 잡히니까. 우리가 실제 쥐약은 만성쥐약인데 먹고 서서히 죽게 해주는 거고, 이런 트랩은 금방 그 자리에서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쥐를 빨리 퇴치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런 트랩 종류를 여러 군데다가 설치를 하고 또 그 다음날 확인하고 이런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지M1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계속 더 좋은 제품도 저희들이 개발을 할 거고, 여러분들 많이 좀 저희 제품 가지고 쥐 퇴치하는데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